자, 여러분 제가 하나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정리하고 가자. 혹시 지금 이번에 새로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복귀 예정?
명치님.
오, 어떤 거 때문에 복귀하셨어요? 이전부터 하고 싶어서 슈모익 준대서 점핑 보고 엘가시아 스토리 해보고 싶어서. 그래도 방학이라고 새로 오시는 분들이 있긴 하잖아, 그치? 여름 시즌이라서. 이번 이벤트는 진짜 좀 더 적응하기 쉬우시긴 할 거예요. 이번에 복귀하거나 아니면은 또 새로 시작하시는 뉴비들이 있긴 할 거예요. 그쵸? 새로 오시는 분들. 확실히 지원은 되게 많이 해줍니다. 좀 더 완화도 엄청 많이 되고 레이드도 엄청 너프 됐어요, 지금. try가 많이 쉬워질 것 같기도 하고 상위 컨텐츠 가라 그런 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닌데 재밌게 즐기다가 단물 뽑아먹고 가셔도 되고요. 한 사람 실수하면 전멸인 거? 그것도 원래 레이드에서 예를 들면 비아키스라는 곳에서 빨파, 초흰, 검 하는 이런 구슬 패턴이 있었어요. 이게 두 명이 틀리면 전멸이었어요. 근데 빨파초로 바뀌었고요. 단순하게 바뀌었죠. 그리고 기타 전멸기들 하나 뭐 구슬 잘못 먹고 나면 큰 데미지로 들어오게끔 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전멸기 말고도 복잡하거나 어려운 패턴 완화된 것도 있고요. 또 삭제된 패턴들도 있고요. 좀 더 한눈에 보기 쉬워지는 잘 보이게끔 패턴이 확실히 밑에서 되게 손을 많이 봤어. 아르고스도 발탄, 비아, 쿠크까지도 완화가 됐고요. 밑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좀 더 빨리 배우고 좀 더 레이드에 대한 부담 없이 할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요. 적응할 수 있게. 그래서 지금 오시는 분들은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편하게 raid try 하실 수 있고 너프가 많이 돼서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모코코 버프나 프로키온의 가호라는 게 있어요. 1540 레벨 그리고 하브 1, 2 관문까지. 프로키온의 가호는 레이드 클리어 10번 하면 사라지는 건데 여기에 버프가 있습니다.
트렌디님 2,000원 감사합니다.
뭐 받는 피해 감소, 주는 피해 증가, 그리고 꺾이지 않는 마음이란 게 생겼어요.
도비님 2,000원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 번 살려줌. 쿨 타임 8분이에요. 75% 체력 회복, 이동기, 기상기, 초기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런 버프가 생겨서 진짜 훨씬 raid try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어가지고 신경을 많이 써준 티가 난다. 일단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입니다. 이거 1540까지 성장 지원이고 1580까지도 이제 성장 지원을 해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꼭 아셔야 되는 거는 이게 빨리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1540 찍고 시작하세요가 아니에요. 좀 이렇게 해놓으면 항상 140까지 무조건 올리고 1540 잡아놓으면 1540까지 무조건 올리고 그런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성장 지원을 해주긴 하지만은 1540을 찍고부터 시작이다가 아니라 1540까지 올라오세요. 천천히 올라오세요 라는 뜻이거든요. 로스트아크는 레벨만 올린다고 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 이거는 님들 안 입고 와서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가 배 아파서 아닙니다. 그냥 님들이 몸만 가지고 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패턴도 모르고 캐릭터 스킬도 모르고 로아 시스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 채로 오는 거야.
는데 캐릭터 초보 입장.
이런 상태에서 무작정 와가지고 로아 너무 어렵다, 힘들다, 레이드 너무 어려워요, 강화 힘들어요, 이렇게 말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걱정되는 것도 로아가 레벨만 올리는 게 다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카드라거나 내실, 뭐 스킬 포인트나 룬 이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전투 레벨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성장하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같이 성장해 나가야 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하기 싫은 분도 있겠지만 근데 맞춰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쵸? 나의 캐릭터가 강해지는 전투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거기 때문에 레벨에 따라서 맞춰야 되는 스펙이 있어요. 이런 게 좀 따라와야 됩니다. 세팅도 그렇고요. 그런데 레벨만 막 올려가지고 무작정 1540 찍고 3333 각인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전투 레벨 막 52야. 근데 1540 찍고 와가지고 왜 우리 파티 안 받아줘요? 우리 너무 어려워요. 왜 이렇게 몹이 안 죽죠? 왜 나는 왜 이렇게 아프죠? 로아 왜 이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1540을 목표로 잡고 조금 천천히 올라오셔도 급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지원해주는 각인이 3333 각인이거든요. 3333 각인이면은 이게 사실은 1475에서 졸업하는 각인이에요.
자라님 7,500원 감사합니다.
많이 쓰면 1490까지 바꿔야 하는 각인입니다. 그걸 안 간다 치면은 1475쯤이면 여기서 주력기 7레벨 보석 또 맞춰야 되는 거고, 그래서 33333이라는 걸로 바꿔야 하는데, 근데 지원 레벨이 1540이잖아요. 이 레벨은 이미 33333은 기본이고 여기서는 33333 1을 맞춰야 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3333으로 1540까지 찍어라 이런 게 아닌 거야. 만약에 님들이 1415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럼 1475나 or 1490을 찍고 이제 33333을 맞춘다. 장비 계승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장비 계승을 하고 아브레슈드에서, 그리고 이제 1540을 찍고 333331을 맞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 구간이 굉장히 짧아지겠죠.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서 가는 구간이다 원래. 근데 이 구간의 속도를 단축시켜주는 게 바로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는 구간이에요. 한 달에서 뭐 두 달 사이 걸릴 수 있는 구간을 여러분들이 기존보다 빨리 성장한다는 걸 생각하고 무조건 1540 찍고 시작하세요가 아닙니다. 1540이라는 레벨이 어떤 레벨이냐면 이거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이거 중요성 알아야 돼. 고인물들이 부캐에 졸라 많이 주차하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여기 인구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티오님 3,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직접 한번 봐야 돼.
조님님 시간 되.
1540이 여기에요. 아시겠죠? 이거 보면은 27만 9,910 캐릭터가 있는 곳이에요. 이 구간이. 다른 그 어떤 구간보다 엄청나게 미어 터지는 구간입니다. 국민 barrack이죠.
카양겔 노멀을 갈 수 있게 되면서 하브 갈 수 있게 되면서 골드 수급이 조금 더 늘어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주차를 많이 해놨어요. 뉴비가 여기 오면은 어떤 느낌이겠어요, 그쵸? 이 사람들은 세팅도 싹 다 돼 있고 카드도 좋고 내실도 좋아. 왜냐? 부캐니까. 그래가지고 파티 구하기도 힘들 수도 있고 미어 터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경쟁이 생각보다 엄청 심해요. 고인물들도 땅렙이면은 파티 구하기가 힘들고요. 이제는 뭐 유입들이 많으면은 이제 유입들이 파티를 많이 짜면 좋겠지만은, 그래서 이게 무조건 님들이 1540 빨리 주니까 가야지, 아 레이드 갈래 한다고 바로 갈 수 있냐, 좀 많이 힘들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땅렙이라는 게 있습니다. 로아에는 딱 컨텐츠 입장 레벨 있잖아요. 입장 레벨이 1490이잖아요. 그럼 내 레벨이 1490이야. 이게 땅렙입니다. 딱 입장 레벨을 턱걸이로 맞춘 게 땅렙이에요. 그래서 1540 컨텐츠는 카양겔 노멀과 하브렐슈드 1, 2가 있죠. 1540 컨텐츠에 땅렙 1540으로 간다. 경쟁력이 없죠. 님이랑 똑같은 레벨의 캐릭터가 이렇게 많은데 세팅도 그래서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앞으로 상위 컨텐츠에서도 이 땅렙이라는 거는 파티가 힘들 수 있음. 이건 좀 알아두셔야 돼요. 왜냐면 계승을 하고 높아지면서 좀 더 맞는 것도 덜 아프고요. 그래서 적정 렙보다 아이템 레벨 강화죠. 1 높이면 레이드를 편하게 공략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1540까지 무작정 빨리 달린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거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너무 아이템 레벨을 올리기보다는 옆에 있는 사이드 컨텐츠도 좀 챙기셔야 된다는 거. 꼭 모코코 쭈세요 이런 게 아니에요. 스킬 포인트 룬은 필요한 건데 챙기셔야 되고요. 전투 레벨은 익스프레스 보상 중에 전투 경험치 물약 있죠. 지원 좀 많이 해주거든요. 1490 레벨까지 재련의 골드 소모 없어졌어요, 이번에. 1580 레벨까지 재련 골드 소모 40% 감소였죠. 그래서 1580이면은 일리아칸 노멀에 갈 수 있는, 카양겔 하드에 갈 수 있는 레벨입니다. 바로 군단장 레이드 역입니다. 제일 높은 곳이죠. 여기 입장까지 지원해주는 거예요, 이번 익스프레스가. 막 진짜 잘 챙기고 열심히 하면 2달 안에 무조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까지 익스프레스 한 거 중에 제일 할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뉴비한테는 진짜 최적의 시기긴 하다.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뜨끈한 국밥님, 조유리님, 디아귀 이기덕님, 방가루님, 서동진님, 김바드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론님, 튜나튜나118님, 가찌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하레켈님, 방토라님, 와앙님, 서영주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고희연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서연왕자님, 다르타스님, 제리코님, 릴리제님, 모모찡님, 콩잔디님, 유한nem님, 이크아이케이님, 뱅거밤처님, 윤희님, 영킴님, 힐공도아님, 신라덴님, 블루밍님, 부엉이는 부엉부엉님, 휴기오님, 가브리엘유님, 왕궁댕님, 릴리리아 477님, 꾸앙님, 시크릿선님 감사드립니다.